안녕하세요. 미소남 샨입니다. 제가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아이비리그로 편입했잖아요. 하지만 사실은요, 그 전에 편입 실패자가 될 뻔했습니다. 커뮤니티 칼리지에 있으면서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오늘은 편입 실패자가 될 뻔했던 저를 아이비리그로 이끌어준 단 한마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선 커뮤니티 칼리지 가기 전에 저의 학업 배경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요. 전 한국에서 중학교까지 마치고 미국 유학을 갔습니다. 캘리포니아에 있는 고등학교에 9학년으로 입학했죠. 당시에 제가 가고 싶은 대학이 UC 버클리였습니다. 하지만 1년 공부하면서 느낀 게 제가 거기서 UC 버클리에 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희박해 보였죠. 매년 이 고등학교에서 한두 명이 UC 버클리를 가는데 전 당시에 SAT가 뭔지도 모르고 미국 유학을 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안으로 찾은 루트가 커뮤니티 칼리지였습니다. 저만의 충분한 리서치를 하고 이 길에 대한 확신이 생겼죠. 그대로 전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검정고시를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커뮤니티 칼리지에 왔죠. 하지만 문제는 뭐였냐면요. 제가 정규 고등학교 과정을 끝내지 않았기 때문에 기초가 많이 부족했었어요. 수학, 화학, 물리 같은 이과 과목은 아예 베이스도 없었죠. 그런데 제가 또 선택한 전공이 이과 전공이었거든요. 고등학교 지식도 없는 제가 바로 대학교 수업을, 그것도 영어로 들으려니 정말 힘들더라고요. 전공서적에 나와 있는 글씨들은 지렁이 같아 보이고 교수님 설명은 이해도 안 되고 내가 여기 왜 있지? 라는 생각이 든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렇게 한참 방황할 때 한국에 계신 부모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울면서 저 그냥 한국에 돌아갈래요. 너무 힘들어요. 라고 했었죠. 그때 저희 어머니께서 해주신 말씀이 10년이 지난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너가 선택한 길인데 너가 책임을 져야지. 그 말이 저를 일깨웠죠. 맞는 말이었어요. 부모님께서는 원래 제가 자퇴하는 것도 커뮤니티 칼리지에 가는 것도 반대하셨거든요. 다 제가 내린 선택이었죠. 누굴 탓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요, 그냥 울면서 공부했습니다. 내가 기초가 부족한 걸 누굴 탓해. 이건 내 책임이다. 그걸 인정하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지고 내가 무엇에 집중해야 될지 딱 보이더라고요. 제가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B 하나 빼고 전부 A를 받았는데요. 그 A들을 절대 쉽게 받은 게 아닙니다. 남들보다 두세 배 노력했어요. 남들은 한 번 보면 이해하는 걸 저는 두세 번 봐야 됐거든요. 그리고 그때 당시 이제 막 20살이니까 놀고 싶은 나이였죠. 친구들이 놀러 간다고 하면 솔직히 부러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시간에 도서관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결국엔 UC 버클리, UCLA 합격은 물론이고 코넬까지 편입에 성공했습니다.
제가 검정고시로 시작해서 코넬을 졸업하고 하버드 석사까지 마치면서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이 명문대라는 타이틀이 주는 희열감, 자부심은 이 정말로 말로는 다 표현 못합니다. 그리고 전 이 기쁨을 더 많은 학생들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요. 커뮤니티 칼리지에서는 노력과 전략만 있다면 누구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누구나 명문대 타이틀을 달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길을 직접 경험한 사람으로서 저와 같은 위치에 있던 학생들을 돕고자 미국 명문대 편입 전문 컨설팅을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미소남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을 1대1 컨설팅으로 도와왔고, 이제는 더 체계적으로, 더 확실하게 도와드리기 위해 전문 컨설팅 프로그램으로 확장했습니다. 기초가 부족하더라도 지금부터 제대로 준비한다면 미국 명문대 타이틀 충분히 가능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링크 눌러서 제 컨설팅 프로그램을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의 명문대 진학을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